어? 인데? 어디 갔어? 못 찾았어?
아니, 저기 나와.
2021.
새는 떤 건가?
저 빨간 거 보여?
어.
해피도 화이팅! 2021 2021 2021 화이팅!
더 떨어야지, 더 떨어.
매직 이러고 와. 그거 같다는 얘기야. 매직.
야, 아, 그 양성구에 가서 이렇게 딱 보면 좋겠네.
에피야, 이거 먹어. 떡국.
해피 13살.
떡국 먹어. 뜨거워.
엄매 뜨거워. 우리 해피 뜨거워.
이거 먹어. 에피야, 이거 먹어. 떡국 먹어.
왜 안 먹어?
뜨거워서 응.
이따가 식히는 거야? 어이, 우리 해피 착하네. 우리 해피 똑똑해. 오이. 해피야. 오이.
힘드신 분들 용기 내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
해피 안 먹어?
아, 걔 식어야 먹어.
막간을 이용한 만두 만들기.
이것도 넣었어? 찍었어?
응. 이건 뭐야?
다 만두에 들어갈 거야. 여보, 이거 당신이 와서 짜야 돼. 어? 힘 좋은 사람이 와서 짜, 빨리. 야, 꽉 짜.
멀자.
이렇게 했지? 이거를 여기, 응, 응, 짜, 짜, 옳지, 옳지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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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짜, 꽉 짜, 꽉 튀지 말고, 옷에 튀지 말고, 꽉 짜. 맞아. 이게 힘들어, 여자들은. 응? 짠 거 같지도 않고, 안 짠 거 같지도 않고.
아, 야, 아주 그냥 바짝 마르게 아주 짜줄게.
여기다 넣어. 맞아.
<laughs>
너무 바짝 마르면 맛이 없어.
그러니까 양념이 다 빠지면 맛이 없잖아요.
응, 그러니까. 여기다 넣어, 이제. 풀어서 여기다. 응.
어.
여기다 넣어.
넣어주세요. 싹 넣어주세요.
여기다 넣어.
넣어주세요. 넣어주세요.
됐어, 됐어. Thank you, thank you.
넣어주세요. 넣어주세요.
이따가 또 부를게. 미리 후추를 넣어주세요. 후추, 후추, 후추. 후추 뿌려, 뿌려. 후추.
섞어주고, 섞어, 섞어. 그 다음에 이제 만두 만들어 볼까? 만들어도 되는데. 피 있잖아.
당면이 없잖아.
당면 넣어야지, 참. 당면은 사다가 넣어야 돼. 요 정도까지만 하고 당면 하자. 당면 넣어야지, 그치?
<laughs>
어, 떡국 다 먹었나 봐.
잘 먹네.
응, 잘 먹어, 얘.
먹어.
떡국이 붙었어.
맛있나 봐.
붙었어, 그래. 붙었잖아. 응, 붙어서 그래. 해피 13살 축하.
13살이라니.
13살 맞나?
초등학교 6학년.
이 13살 맞아?
13살이겠지.
응? 13살이야, 해피? 응. 안녕.